너 몸속에 혈관이 몇 킬로미터나 되는지 알아? 백 미터? 일 킬로미터? 아니면 십 킬로미터? 놀랍게도 우리 몸속 혈관을 모두 펼치면 지구를 두 바퀴 반이나 돌릴 수 있어. 우리 몸에는 동맥, 정맥, 모세혈관까지 수많은 혈관이 얽혀 있어. 이 혈관들을 전부 연결해서 펼치면 길이가 약 십만 킬로미터. 지구 한 바퀴가 약 사만 킬로미터니까 우리 혈관 길이는 무려 지구를 두 바퀴 반 돌릴 수 있는 길이야. 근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점. 우리 몸속의 혈관은 매 순간 피를 순환시키면서 산소와 영양소를 전달해. 이렇게 엄청난 네트워크가 몸속에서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작동하고 있다는 거지. 하지만 혈관이 건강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막혀서 심장병, 뇌졸중 같은 위험한 병이 생길 수도 있어. 그래서 혈관 건강이 진짜 중요해. 우리 몸속에 지구를 두 바퀴 반 돌릴 만큼의 혈관이 있다는 사실, 진짜 신기하지 않아? 그렇다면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 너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 댓글로 알려줘.